인생 살면서 이것만 알면 더 이상 헤매지 않습니다.
잠깐 성공했다가 결국 망하는 사람들 특징 5가지. 1. 자기 과시. 자기가 이룬 업적을 계속 과시하고 자랑한다. 2. 우월의식. 자기처럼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해함. 그래서 사람들을 대놓고 무시함. 3. 감사의 부재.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되었다고 착각함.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하지 않음. 4. 성공에 취함. 성공을 자축하는 시간이 길어짐. 5. 배움을 멈춤. 이 정도면 되었다는 생각을 하면서 배움을 멈춘다. 배움을 멈추니 성장도 멈춤. 멍청이가 됨.
크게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 5가지. 1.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 남의 말을 참고하되 휘둘리지 않는다. 사람들의 말과 상황에 따라 결정하지 않는다. 2. 자기 일에서 프로의식이 있다. 내가 하는 일의 결과가 내 능력을 증명하는 일이기에 말보다 결과로 말한다. 3. 목표와 시간 관리를 한다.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계획에 따라 움직인다. 물론 돌발적인 일이 치고 들어와도 때에 맞는 유연성도 발휘할 줄 안다. 항상 목표를 의식한다. 4. 항상 배우는 자세를 취한다. 나만이 옳다는 오만을 버리고 지속적인 성장과 기회를 가져오는 현명한 방법은 배움이다. 5. 내 경험과 지식, 노하우를 아낌없이 주고 나눈다. 아끼다가 똥 된다는 걸 안다. 하지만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가치를 창조하고 기회와 영역이 확장된다는 걸 안다.
인생을 살면서 꼭 내 곁에 두어야 할 세 사람. 1. 친구 메이트. 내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 한두 명이 있다면 팍팍한 인생이 그래도 살만할 거다. 2. 멘토. 내가 인생의 방향을 잃었을 때 중심을 잡아주고 올바른 방향과 전략, 지혜를 나누어주는 사람. 3. 대가마스터. 살면서 꼭 한 번을 최고를 경험해보라. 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뭘 배우려면 최고에게 배워라.
살면서 모르면 크게 후회하는 네 가지. 1.
시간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고민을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일단은 도전해 보아야 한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세월은 진짜 빨리 지나간다. 2. 돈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것. 돈은 생각보다 더 중요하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하지만 선택의 폭을 넓혀주고 어떤 일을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이다. 당장 꿈과 목표가 없을 때는 돈이라도 모아두는 게 현명하다. 3. 가족 삶의 동력이 되어주는 것. 누구보다도 자기 가족에게 가장 잘해야 한다. 가족에게, 특히 부모님에게 소홀했던 시간은 평생 후회로 남는다. 4. 몰입 삶의 의미를 만들어주는 것. 당장의 결과가 어찌 됐든 무언가에 진지하고 치열하게 몰입했던 경험은 큰 자산이 된다. 사실 몰입했던 것만 나에게 남는다.
인생에서 반드시 경계해야 할 세 가지. 1. 너무 고민하느라 머뭇거린 시간들. 오래 고민한다고 더 좋은 선택이 나오는 건 아니다. 머뭇거리는 만큼 실수를 만회할 기회가 줄어든다. 2. 관계를 지키려고 나 혼자서 쏟은 노력들. 정작 상대방은 내가 안중에도 없는데 나 혼자 관계를 어떻게든 이어가려 쏟는 노력은 나에게 못할 짓이다. 3. 내 삶이 무너지도록 남을 위해 쏟은 희생들. 마치 온 세상 짐을 나 혼자 짊어진 것처럼 내 삶이 망가지고 있는데도 남을 위해 혼자 희생하지 말자.
100만 불 13억짜리 인생의 마인드셋. 삶이 이 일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는 걸까? 나는 될 수밖에 없다. 될 때까지 할 거니까. 내가 지금 여기에서 이미 가진 것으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일은 무엇일까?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한다.
활력이 넘치는 인생을 사는 법 3가지. 1. 어떤 상황이든 나에게 유리하도록 받아들이는 해석 능력을 가진다. 2. 어떤 상황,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가진다. 3. 긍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고받으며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네트워크를 구축한다.
정 많고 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남에게 이용당하지 않으면서 크게 성공하는 법. 1. 받을 줄만 아는 사람을 빨리 알아보고 하루빨리 걸러내서 에너지 낭비를 막는다.
받을 줄만 아는 사람에게 계속 잘해주다가 이용당하고 상처받는 사람은 호구이다. 2. 남에게 주는 것에서 행복을 느끼되 내 이득도 잘 챙길 줄 알아야 그 행복이 지속될 수 있다. 잘 주고 잘 받자 안 받는 게 아니라 잘 받고 그 이상의 가치로 돌려주면 된다. 3. 내가 소진되고 지칠 때까지 내 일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남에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는다. 내가 살아야 남도 살린다. 내가 죽으면 끝이다. 내가 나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
좋아하는 일을 돈 잘 버는 일로 바꾸는 법. 1. 좋아하는 일을 하면 성공한다는 말에 숨겨진 의미는 좋아할 때 포기하지 않고 지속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무슨 일이든 계속해야 그 노력이 쌓이고 실력이 축적돼서 마침내 위력을 발휘하기 때문이다. 2. 내가 좋아하는 일을 사람들에게 필요한 일로 만들어 사람들에게 유익한 상품이나 서비스로 만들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일을 잘하는 일로 그리고 세상에 필요한 일이 되도록 고민하고 발전시켜야 한다. 3. 내가 잘하는 일을 사람들의 결핍과 문제를 해결하는 곳에 활용하면 그 과정에서 돈은 메아리처럼 따라온다. 3번을 겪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1번을 해봐야 한다. 문제는 처음부터 3번으로 바로 뛰어넘으려고 하는 것이다.
여기까지 잘 보셨나요? 여기까지의 내용을 실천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더 이상 스승이 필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